늦은 밤 잠 못 드는 당신을 위한 따뜻한 이야기. 안녕하세요. 지금 몇 시인지 모르겠지만 혹시 잠이 안 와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건 아닌가요? 괜찮아요. 저도 그런 밤들이 참 많았거든요. 천장을 바라보며 이런저런 생각에 빠져서 시계만 째깍째깍 소리를 내며 시간이 흘러가는 그런 밤 말이에요. 오늘은 그런 당신과 함께 조용한 밤 시간에 어울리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차분하고 따뜻한 이야기를요. 혼자라고 느끼는 밤에 새벽 이 시, 삼 시 이런 시간에는 온 세상이 자고 있는 것 같아서 더 외로워지죠. 나만 깨어있나? 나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나? 하는 생각들이 밀려와요. 저도 그랬어요. 아파트 분양 일을 시작했을 때 잠들기 전이면 항상 내일은 계약이 될까? 고객들이 만족해할까? 이런 걱정들로 가득했거든요. 그런데 잠깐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 어딘가에는 우리와 똑같이 깨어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야근을 하는 간호사님, 새벽 배송을 준비하는 택배기사님, 아픈 아이를 돌보느라 잠 못 드는 엄마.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같은 시간을 공유하고 있는 누군가가 있어요. 창밖을 한번 보세요. 멀리 보이는 불빛들. 저 불빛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삶이에요. 어떤 이는 따뜻한 차를 마시고 있을 테고 어떤 이는 좋아하는 책을 읽고 있을 거예요. 또 어떤 이는 지금 당신처럼 이 영상을 보면서 작은 위로를 받고 있을지도 모르죠. 네, 천천히 숨을 쉬어보세요. 들숨, 날숨. 이렇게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살아있고 이 세상과 연결되어 있어요. 두 번째 이야기, 작은 친절이 만든 기적. 기억에 남는 할머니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느 겨울 오후였어요. 눈이 조금 내리는 날이었죠. 모델하우스에 할머니 한 분이 오셨는데 무릎이 아프셔서 계단을 오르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당시 제가 별 생각 없이 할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며 팔을 내밀었어요. 그냥 자연스러운 마음이었어요. 누군가 힘들어하는 걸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거든요. 할머니께서 제 팔을 잡으시면서 요즘 이렇게 친절한 젊은이가 어디 있나 하시며 눈물을 글썽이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별일 아닌데 왜 이렇게 감동해 하실까 했었는데 세 개월 뒤였어요. 그 할머니가 아들, 딸, 사위, 며느리 가족들을 다 데리고 오셨어요. 여기 담당자가 참 좋은 사람이야 하시면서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우리의 작은 친절 하나가 얼마나 멀리, 얼마나 오래 갈 수 있는지를요. 혹시 오늘 당신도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셨나요? 엘리베이터 문을 잡아주셨거나 따뜻한 인사를 건네셨거나 아니면 그냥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셨을 수도 있겠네요. 그 작은 친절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마음속에서 따뜻한 불빛이 되어 반짝이고 있을 거예요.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요. 사람들 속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실. 육 단계 분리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여섯 명의 사람을 거치면 연결될 수 있다는 이론이에요. 처음 들었을 때는 그게 무슨 소용이야? 했는데 살아보니까 정말 신기한 일들이 많더라고요. 길에서 우연히 만난 중학교 동창이 지금은 큰 회사 팀장이 되어 있기도 하고 동네 카페에서 자주 보던 사장님이 나중에 정말 소중한 조언을 해주시기도 하고 어느 날 깨달았어요. 우리는 모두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요. 마치 거미줄처럼 인터넷처럼 복잡하지만 아름다운 연결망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그래요. 당신과 저는 이 영상을 통해 연결되어 있어요. 몇 시간 전에 이 영상을 본 누군가와도 연결되어 있고 내일 이 영상을 볼 누군가와도 벌써 연결되어 있는 거죠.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흐르는 강물처럼 돈과 마음의 순환. 돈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요? 어릴 때는 돈을 꼭꼭 숨겨두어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통장에 쌓아두고 아껴야 하는 것이라고요. 그런데 나이를 먹고 보니까 돈도 강물 같더라고요. 흘러가야 다시 더 큰 물이 되어서 돌아와요. 좋은 책 한 권을 사거나 가족과 함께 맛있는 밥을 먹거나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사주거나 이런 것들에 쓴 돈은 항상 더 큰 가치가 되어서 제게 돌아왔어요. 돈만 그런 게 아니에요. 마음도 사랑도 친절도 다 마찬가지예요. 나누면 나눌수록 더 많아져요. 혹시 오늘 누군가를 위해 마음을 써주셨나요? 가족에게 안부를 묻거나 친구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거나 그 작은 마음들이 지금도 어딘가에서 따뜻한 파장을 만들어내고 있을 거예요. 자연이 속삭여주는 지혜. 요즘 스트레스 받을 때면 근처 공원에 가서 나무를 바라보곤 해요. 특히 밤에 가면 더 좋아요.
가로등 불빛에 비친 나무들이 정말 아름답거든요. 나무들을 보고 있으면 신기해요. 겉으로는 각자 따로 서 있는 것 같지만 땅속에서는 뿌리가 서로 얽혀 있어요. 서로 영양분을 나누고 물을 나누고 때로는 위험 신호도 전달한대요. 바람이 불면 같이 흔들리고 비가 오면 같이 젖고 봄이 오면 같이 새싹을 틔우죠. 꽃들도 마찬가지예요. 꿀벌이 와서 꿀을 가져가는 대신에 꽃가루를 다른 곳으로 옮겨다 주고 서로 도우면서 살아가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거 아닐까요? 각자 다른 모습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서로 도우면서. 지금 창밖을 보실 수 있다면 한번 보세요. 가로수들이 보이나요? 아니면 화분의 작은 식물이라도 그것들도 당신과 같은 공간에서 같은 공기를 마시며 살아가고 있어요. 실패라는 이름의 선물. 실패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저도 정말 많이 실패했어요. 첫 직장에서는 적응을 못해서 여섯 개월 만에 그만두기도 했고, 부동산 일을 시작했을 때도 처음 몇 개월은 계약 하나 제대로 못 따내서 정말 힘들었어요. 밤마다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다른 일을 해야 하나? 이런 생각들로 잠을 못 잤죠. 지금 당신처럼요. 그런데 지금 돌아보면 그 실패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거예요. 첫 직장에서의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부동산 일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었고, 처음 몇 개월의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고객 한 분 한 분의 소중함을 알 수 있었어요. 스티브 잡스 이야기 들어보셨죠? 자신이 만든 애플에서 쫓겨났을 때 그는 그것을 인생 최악의 실패라고 생각했대요. 하지만 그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픽사를 만들 수 있었고 결국 더 성숙한 모습으로 애플로 돌아갈 수 있었죠. 혹시 지금 어떤 실패나 좌절 때문에 잠이 안 오시는 건 아닌가요? 괜찮아요. 그 실패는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징검다리일 뿐이에요. 실패는 우리에게 이 길이 아니야, 다른 길을 찾아봐라고 말해주는 친절한 안내판 같은 거예요. 고통 속에서 피어나는 작은 꽃. 가장 힘들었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면 그때가 제가 가장 많이 성장했던 시기였어요. 아파트 분양 사무실에서 혼자 야근을 하며 이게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인가 고민했던 밤들, 계약이 잘 안 되어서 속상해하며 집에 돌아가던 길들.
그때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외롭고 힘든 사람이 제인 것 같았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간들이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고객 한 분 한 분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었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갖게 해주었어요. 고통은 참 신기해요. 그 순간에는 견딜 수 없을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를 더 깊고 따뜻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거든요. 마치 조개가 모래알갱이의 자극을 견디며 진주를 만들어내는 것처럼요. 혹시 지금 마음이 아프신가요? 괜찮아요. 그 아픔도 언젠가는 당신을 더 아름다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은 믿기 어렵겠지만요. 시간이라는 긴 강물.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리는 보통 시간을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누어 생각해요. 하지만 사실은 모든 시간이 하나의 긴 강물처럼 연결되어 있어요. 어린 시절의 작은 경험들이 지금의 제가 되는 밑바탕이 되었고, 지금의 작은 선택들이 미래의 저를 만들어가고 있죠. 매일 아침 십 분씩 책을 읽는 습관을 시작한 지 벌써 오 년이 되었어요. 하루하루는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지금 보니까 정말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이 바로 이거였어요. 그들은 당장의 결과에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작은 것들을 쌓아가는 사람들이었어요. 혹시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제자리 걸음인 것 같지? 하는 생각이 드시나요? 괜찮아요. 강물도 때로는 천천히 흘러가는 구간이 있어요. 하지만 멈춰 있는 게 아니라 계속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당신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분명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마음과 에너지의 신비한 연결. 사람의 감정은 정말 신기해요. 전염되거든요. 누군가 밝게 웃으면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고 누군가 우울해하면 저도 덩달아 마음이 무거워져요. 카페에서 일하시는 분이 밝게 인사해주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고 버스 기사님이 따뜻하게 웃어주시면 그것만으로도 힘이 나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 좋은 에너지를 전하려고 노력해요. 아침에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는 이웃분께 먼저 인사드리고 마트 계산하시는 분께도 수고하세요 한마디 건네고, 작은 것 같지만 이런 따뜻함들이 모여서 세상을 조금씩 밝게 만드는 것 같아요.
혹시 오늘 당신도 누군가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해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에너지가 어딘가에서 따뜻한 빛이 되어 반짝이고 있을 거예요. 열 번째 이야기, 우연이라는 이름의 아름다운 만남. 살다 보면 정말 신기한 만남들이 있어요. 서점에서 우연히 집어든 책이 제 인생을 바꾸기도 하고, 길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이 평생 친구가 되기도 하고, 버스를 놓쳐서 다음 버스를 기다리다가 만난 사람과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기도 하고, 비를 피하려고 들어간 카페에서 중요한 영감을 얻기도 하고요. 그런데 정말 우연일까요? 생각해보면 제가 그 책을 집어들 수 있었던 것도, 그 사람과 만날 수 있었던 것도 제가 그동안 살아온 모든 경험과 선택들이 만들어낸 결과인 것 같아요. 마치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것처럼요. 혹시 최근에 의미 있는 우연을 경험하셨나요? 아니면 지금 이 영상을 보게 된 것도 어떤 의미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우리의 삶은 이런 작은 우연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우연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인생이라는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거죠. 책과 말들이 전하는 울림. 저에게는 인생의 고비마다 큰 힘이 되어준 책들과 사람들의 말이 있어요. 어떤 이에게는 그냥 지나가는 한 줄의 문장이지만 저에게는 삶의 방향을 바꿔준 나침반 같은 말들이요. 아무리 힘든 길도 혼자 걷는 것이 아니며 보이지 않는 인연들이 나를 돕고 있다. 이 말을 처음 읽었을 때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때까지 나는 혼자야라고 생각하며 살았거든요. 또 이런 말도 있어요. 우리는 모두 별에서 왔고 언젠가 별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자. 혹시 당신에게도 그런 특별한 말이나 책이 있나요? 힘들 때마다 떠올리는 문장이나 마음의 위로가 되어주는 이야기. 우리는 모두 이런 소중한 말들로 연결되어 있어요. 누군가가 남긴 지혜로운 말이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는 거죠. 우주와 나의 연결. 더 넓은 시야로 보면 우리는 정말 신비로운 존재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지구라는 아름다운 별 위에 살고 있고, 그 지구는 태양계 안에서 돌고 있고, 태양계는 은하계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모든 원소들은 아주 먼 옛날 별의 내부에서 만들어진 것들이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 그대로 별의 아이들인 셈이에요. 신기하지 않나요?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는 공기 속의 산소도 우리 몸의 칼슘도 철분도 모두 우주에서 온 선물이에요. 때로는 이런 생각을 해보면 마음이 편해져요. 내가 가진 작은 고민들이 우주적 관점에서는 정말 사소한 것처럼 느껴지면서도 동시에 내가 이 광활한 우주의 소중한 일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당신도 그래요. 우주가 백삼십칠억 년 동안 준비해서 만들어낸 유일무이한 존재예요. 세상에 당신과 똑같은 사람은 없어요. 작은 실천들의 힘. 실용적이면서도 따뜻한 조언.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래서 뭘 하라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어려운 건 아니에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정말 작은 것들부터 시작하면 돼요. 내일 아침에 할 수 있는 것들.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고 깊게 숨쉬기. 감사한 일 세 가지 마음속으로 떠올리기. 가족이나 친구에게 안부 메시지 하나 보내기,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고생했어 한마디 해주기. 일주일에 한 번 할 수 있는 것들. 동네 공원이나 자연 속에서 조용히 걸어보기. 좋아하는 책 한 페이지라도 읽기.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 베풀기, 커피 사주기, 칭찬하기 등. 스마트폰 잠시 끄고 자신과의 조용한 시간 갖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정말 작아 보이지만 나비 효과처럼 우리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거예요. 열네 번째 이야기, 지금 이 순간의 작은 기적들. 잠깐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볼까요? 지금 당신이 앉아있는 곳을 느껴보세요. 의자의 감촉, 바닥의 느낌. 그리고 숨을 한번 깊게 쉬어보세요. 들숨, 날숨. 이렇게 숨을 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주변을 둘러보세요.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시계 소리, 에어컨 소리, 밖에서 들려오는 작은 소리들. 이 모든 소리들이 지금 이 순간 당신과 함께하고 있어요. 혹시 코끝에 느껴지는 공기의 온도는 어떤가요? 손끝에 닿는 것들의 질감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은 어떤 색깔인가요? 파란색? 회색? 아니면 따뜻한 주황색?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하는 작은 기적들이에요. 내일의 이 시간은 오늘과는 다를 거고 어제의 이 시간도 지금과는 달랐죠. 지금 이 순간의 당신은 세상에서 단 하나뿐이에요. 혼자가 아니라는 것. 이제 슬슬 이야기가 끝나가는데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정말로 혼자가 아니에요. 당신이 지금까지 만난 모든 사람들, 마이너스 어린 시절 친구들, 학교 선생님, 직장 동료, 길에서 스쳐간 낯선 사람까지 그들이 모두 보이지 않는 실로 당신과 연결되어 있어요. 당신이 읽었던 모든 책들, 들었던 모든 노래들, 본 모든 영화들. 그 안에 담긴 누군가의 마음과 지혜가 지금도 당신 속에 살아 숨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디선가 당신을 응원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멀리 있는 가족, 한참 연락 못한 친구, 아니면 아직 만나지 못했지만 언젠가 만날 소중한 인연들까지도, 심지어 이 영상을 만든 저도 지금 당신을 응원하고 있어요. 당신이 어디에 계시든 어떤 상황에 계시든 당신의 내일이 오늘보다 조금 더 밝기를 마음 깊이 바라면서요. 당신만의 연결을 그려가기. 이제 중요한 건 당신만의 연결을 의도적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마치 화가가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듯, 음악가가 아름다운 멜로디를 만들어내듯, 당신도 당신만의 인생이라는 작품을 연결로 채워갈 수 있어요. 어떤 연결을 만들어가고 싶으신가요? 자연과의 연결, 매주 공원을 산책하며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 것, 사람과의 연결, 오랫동안 안부를 묻지 못한 친구에게 안부 인사를 건네는 것, 지식과의 연결, 새로운 것을 배우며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는 것, 예술과의 연결, 좋은 음악, 아름다운 그림, 감동적인 책과 마음을 나누는 것. 어떤 연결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의도를 가지고 마음을 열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거예요. 당신이 만들어갈 연결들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새로운 하루를 위한 준비. 이제 정말 마무리 시간이에요. 혹시 지금 새벽이라면 곧 해가 뜰 거예요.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거죠. 오늘 밤 이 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았나요? 내일은, 아니 오늘은 어떤 연결을 만들어 가고 싶으신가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새로운 하루구나 하며 감사의 마음으로 시작하고, 누군가를 만나면 조금 더 따뜻한 미소를 지어보고, 혼자 있는 시간에는 자신에게 잘하고 있어 하고 격려해보고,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당신의 삶을 조금씩 바꿔갈 거예요. 평안한 잠을 위한 마지막 이야기. 이제 정말 잠들 시간이에요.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하셨어요. 어떤 하루였든 힘든 하루였든 기쁜 하루였든 당신은 오늘도 최선을 다해 살아내셨어요. 천천히 눈을 감아보세요. 깊게 숨을 쉬면서 오늘 하루의 무거운 짐들을 모두 내려놓으세요. 걱정도 불안도 후회도 모두 잠시 내려두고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당신과 연결되어 있고 당신을 응원하고 있어요. 별들도 바람도 밤의 정적도 모두 당신과 함께 있어요. 천천히, 깊게 숨을 쉬세요. 들숨에서는 평화를, 날숨에서는 감사를. 당신의 꿈속에도 아름다운 연결들이 가득하길 바라요. 따뜻하고 평안한 밤 되세요. 당신에게 매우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혹시 아직도 잠이 오지 않으시나요? 괜찮아요. 때로는 이런 조용한 밤 시간이 우리에게 선물이 될 수도 있어요. 혼자만의 시간, 생각할 수 있는 시간, 자신과 만날 수 있는 시간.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성장하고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신 것만으로도 당신은 자신을 돌보고 위로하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 마음을 가진 당신이라면 분명 앞으로도 잘해나가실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고 당신도 그 소중한 연결의 일부예요. 당신이 있어서 세상이 조금 더 아름다워요. 좋은 꿈 꾸세요.